예, 여러분, 제가 신약 강해를 이백육십 챕터죠. 마태복음부터 어, 요한계시록까지 다 하나님의 은혜로 어, 마쳤습니다. 마태복음부터 어, 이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까지 이백육십 장인데 다 마치게 됐습니다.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구약을 들어가야 되는데 가장 먼저 잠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그래서 주님이 주시는 만큼, 주님의 지혜를 주신 만큼 기도하면서 잠언을 한번 강의해 볼까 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잠언 일 장을 시작했습니다. 잠언 일 장, 지혜의 의미와 지혜의 초청. 그렇게 장 주제를 정하고요. 첫 번째 소주제는 말씀을 통해 얻는 것은 무엇인가? 주를 두려워하는 것이 지혜의 시작이다. 세 번째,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가 만나는 교제의 대상을 선정하는 데 신중하자. 네 번째, 지혜의 외침에 귀를 기울이라. 그렇게 정해봤습니다. 자, 말씀을 통해 얻는 것은 무엇인가? 예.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잠언이죠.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참 창조시에 아담에게 주었던 그 잠재된, 즉 타락함으로 말미암아 잠재된 지혜와 지식을 열어주셨어요. 새로운 걸 줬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이미 주신 것을 열어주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도 솔로몬처럼 열어지면은 정말로 신적인 지혜와 지식의 소유자가 될 수 있는 거죠. 왜? 아담은 신적 존재로 만들어졌거든요. 인간은 신적인 존재였습니다. 사실은. 자, 그런데 하나님이 열어줬다. 그 솔로몬이 쓴 잠언입니다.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한대요. 명철의 말씀을 파악하게 해요. 뭘로 말미암아? 이 말씀으로 말미암아. 한 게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심취하게 되면은 지혜의 훈계를 알게 되고 명철의 말씀을 파악하게 된다. 지혜와 정의와 판단의 공의와 공평의 훈계를 알게 됩니다. 단순한 자에게는 민감함을 줘요. 어린아이는, 어린아이는 단순하죠. 쉽게 속죠. 그러나 나이가 들수록 예민해지죠. 서딜티라고 그러는데 민감하게 돼요. 전문가일수록 더 세밀해지죠. 분석력이, 분, 분별력이 뛰어나게 되죠. 하나님의 말씀 우리에게 그걸 준다는 겁니다. 젊은 자에게는 지식과 분별을 주고 지혜로운 자는, 이미 지혜로운 자는 학식을 더하게 돼요.
이미 명철한 자는 잠언과 해석과 지혜로운 자들의 말들과 은밀한 말들을 깨달은다. 그러니까 세상에 수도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죠. 불교계에도 있고 여러 종교계에도 힌두교에도 수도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수도하는 그 시간 동안에 말씀에 심취하게 되면은 그들이 얻고자 하는 모든 것을 얻어요. 그러니까 수도하는 사람들이 각 종교나 아니면은 철학하는 사람들, 인문학하는 사람들 많이 있죠. 아, 뭐 이과 계통도 마찬가지죠. 그들이 추구하고 얻고자 하는 그거 어디에 있느냐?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거죠. 즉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는 거죠. 사람들이 그걸 몰라요. 과학을 연구하면 뭔가를 얻을 것 같죠? 학문을 추구하면 뭔가 얻죠? 돈을 벌어서 뭔가 얻으려고 하지. 그거 누구의 손에 있다? 주님 손에 있다는 거죠. 왜? 주님의 말씀이시니까. 그러니까 이 말씀을 찾아가면은 인간이 본질적으로 추구하는 모든 것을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은 천양지차죠. 아는 것이 힘이고 알아야 면장도 하는데 그 안다는 것이 어디에 있느냐? 말씀 안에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말씀을 통해 얻는 것은 이런 것이다. 주를 두려워하라. 주를 두려워하는 것이 지식의 시작입니다. 그러니까 왜 세상의 사람들이 진리를 얻지 못하느냐? 하나님을 두려움이 없어요. 그럼 아직 지식의 시작도 못한 거죠. 왜 수많은 세월 동안 수많은 역사를 진행해 오면서 수도사들이, 참 그 수행자들이 아직도 진정한 지혜를 얻지 못하느냐? 소크라테스처럼 너 자신을 알라 한마디만 던지고 답이 없어요. 그 사람. 책 읽어보세요. 아무 답도 없어요. 이유가 뭐냐? 하나님을 두려움이 없어요. 그러면은 시작도 못한 거예요. 아무리 수많은 세월 동안 대대손손 연구를 해도 수도 수, 수행을 해도 하나님을 두려움이 없다. 그렇다면 아직 첫걸음도 내디지 못한 것이다. 그런 뜻입니다. 사람을 가려서 만나자. 내 아들아, 사람들이 죄인들이 너를 꾀일지라도 동요하지 말라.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와 함께 가자. 숨어 기다가 피를 흘리자. 우리가 이익을 얻자. 노략물을 채우자. 돈주머니를 만들자. 그러나 그들과 함께하지 말라. 왜 그 말씀을 여기서 특별히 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그들의 그런 부류에 속한 사람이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을 특별히 찾아내는 것이 아니고 세상에 하나님을 모르는 모든 사람들은 겉으로는 척하고 겉으로는 선하고 겉으로는 좋은 일하는 것 같아요. 본인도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나 기실 그들은 결단코 선한 길로 갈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그런 사람들만을 만나라는 거예요.
그러려면 지구상을 떠나야 되겠죠. 만나기는 만나되 마음을 나누거나 또는 운명을 공동체로 함께하거나 그러지 말라는 겁니다. 사람을 가려서 만나자. 만나긴 하되 인생의 동반자가 되지는 말자. 그렇죠? 인생길의 미래의 동행을 삼지 말자. 사람을 가려서 교제하자. 결혼도 함부로 하지 말자. 그런 뜻이에요. 결혼이란 것은 인생의 동반자를 선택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 사람을 믿지 않는 사람이지만 내가 잘 만나가지고 서로 사랑하니까 복음을 전하면 되겠지. 여러분, 그건 참 너무도 위험한 도박이에요. 꼭 그럴 필요가 있으면은 저는 일정 기간을 두고 간절히 기도하고 금식하고 말씀에 심취해서 주님의 음성을 듣고 확답을 얻고 결정하시기를 바랍니다. 부부관계는 인생의 동반자입니다. 서로 나누는 겁니다. 내 뼈 중에 뼈죠, 살 중에 살이라고 말씀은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믿지 않는 자와 결혼 결정은 정말로 인생 송두리째 거기에 거는 겁니다. 조심해야 되겠죠. 지혜의 외침에 귀를 기울이라. 이십 절 지혜가 밖에서 외치며 거리에서 자기 목소리를 낸다. 맞죠? 군중이 모이는 중요한 곳, 성문 통로들에서, 도시에서 말을 낸단 말이죠. 단순한 자들아, 언제까지 단순함을 사랑해야겠느냐. 이 단순함이 말이죠. 한글 번역에는 어리석음으로 번역했어요. 심플은요, 어리석음과 동일한 어입니다. 동의어죠. 단순한 겁니다. 단순하게 살아가요. 근데 거리만 나가면은 항상 복음은 있어요. 저도 거리에 나가서 복음을 전하는데 하나님은 거리에서 복음을 전하게 하시죠. 전도자는 항상 어디 가나 있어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의 기회를 주셔요. 하나님의 초청장을 발송합니다. 거절하면 할 수 없죠. 마음을 열고 받아야 됩니다. 이십사 절 말씀하십니다. 이십삼 절 너희는 내 책망을 듣고 돌이켜라. 보라, 내가 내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며 내 말들을 너희에게 알려주리라. 예. 만약에 복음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은 하나님의 성령을 부어주신대요. 그러나 다른 사람은 어떻습니까? 내가 불렀으나 너희가 거절하였도다. 내가 내 손을 내밀었으나 아무도 충실하지 아니하였다. 내 권고를 무시하고 내 책망을 듣지 아니했구나.
그럴 경우 나도 너의 재난을 보고 웃으며 네 두려움에 이를 때에 조롱할 것이다. 네 두려움에 황폐함같이 이를 것이고 네 멸망에 회오리 바람같이 이를 것이다. 예, 기회를 잃으면은 멸망합니다. 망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부름에 속히 응해야 되는 거죠. 근데 이것이 단순히 믿지 않는 사람만으로 대상이 아니죠. 이 원리, 이 이치가 이미 믿는 우리에게도 적용돼요. 하나님 우리에게도 계속해서 손을 내밀으세요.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하세요. 하나님은 내 안에서 책망하시고 또 바르게 해주시고 의로 교육하기 원하시고 완전한 자로 만들어 가기 원하세요. 이 하나님의 말씀은 단지 믿지 않는 자만을 대상으로 외치고 손을 내밀고 그렇지 않으면 멸망한다 라고 말씀하시는 그 이치가, 원리가 이미 믿은 저와 여러분에게도 적용된다고 보는 겁니다. 물론 우리는 멸망하지 않아요. 그러나 하나님의 손길을 때로 우리가 무시하거나 거절하거나 다른 데 신경 쓰느라고 미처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다. 그럴 경우 우리는 그 대가를 내가 지불받아야 돼요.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되는 거죠. 기도하고 말씀에 심취함으로 말미암아 나에게 말씀하시는 말씀을 들어야 돼요. 하나님은 때로 우리처럼 우리에게 천둥처럼 말씀하셔도 내가 센스가 둔해지면은 세상의 마음을 뺏기면 못 들어요. 벼락처럼 호통하셔도 나는 무감각. 왜? 영적인 감각이 이미 무뎌져 버렸어. 그 이유는 뭐죠? 세상의 마음을 뺏기고 세상을 추구하다 보면 비록 믿는 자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없는, 들을 귀가 닫혀버린 그런 경우가 있다는 거죠. 우리는 항상 이미 믿은 저와 여러분들은 늘 우리의 영적인 센서를 민감하게 해놓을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늘 말씀을 가까이 해야 되는 거죠. 기도의 시간을 할애해서 성령과 더불어 하나님께 기도하는 우리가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항상 우리에게 더 많은, 더 큰 은혜와 축복을 주시기를 원하세요. 제가 어제도, 아, 오늘, 아, 오늘, 어제 그 전도하면서 믿지 않는 사람에게 전도. 두 사람인데, 한 사람 믿는 사람인데, God is waiting your prayers.
Because God want to give you what you need, what you want. 하나님은 당신의 기도를 기다리십니다. 당신 믿음이 없어 상관없어. 왜 기다리시느냐? 당신이 구하는 것을 하나님 주고 싶어 하셔. 당신이 필요한 거 하나님 주고 싶어 하셔. 하나님 원하시는 뭐냐? 당신이 원하고 당신이 필요한 거를 당신 기도를 통하여 주시고 싶어 하신다. 그게 하나님의 원하심이다. 믿음이 없다고 핑계대지 마세요. 당신은 하나님께 부를 만한, 하나님께 기도할 만한 그런 믿음을 이미 하나님은 주셨어. 나 하나님 모른다고 말하지 마세요. 이미 하나님이 주셨어요. 믿음 있는 사람도 기도하면 되고 믿음이 없어도 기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이미 그런 환경을 다 우리에게 조건을 마련해 주셨다라고 말했습니다. 아주 좋아하더라고요. 전도를 코스트코에서는 전도를 하는데 전도지 두 장을 줬더니 아, 자기 예수 믿는데요. 이미 크리스찬이래. 그러면은 이거 받아서 읽고 친구한테 전해주세요. 젊은 친구인데. 기쁘게 받아야지 왜 거절해요? 그랬어요. <laughs> 받아서 고맙다고 받아서 안 믿는 친구한테 전해주면 되잖아. 그게 상이야. 그랬더니 아, 그렇군요. 그러더니 기쁘게 받더라고요. 미국 젊은 친구인데 아주 받아요. 예. 우리는 그렇게 그렇게 항상 하나님 앞에 우리 마음을 열어야 됩니다. 그래야 후회함이 없어요. 어떤 분은 말합니다. 하늘나라 가면 후회할 게 없다. 왜 없습니까? 상급심만 받을 때 땅을 치고 우는 사람이 한둘이 아닐 거예요. 왜 조금 더 열심히 일할 걸, 왜 조금 더 열심히 기도할 걸, 왜 안 그랬는가? 너무도 한탄스럽다. 그때 조금 더 열심히 하고 조금 더 세상의 마음을 뺏기지 않고 주님에 집중했더라면 좀 더 좋은, 좀 더 많은 상을 받았을 텐데 왜 안 울어요? 많은 통곡하고 울 것 같은데 많은 사람들이. 예, 오늘 잠언 일 장 같이 살펴봤습니다. 지혜란 무엇인가? 또 지혜가 손길을 내미는, 손을 내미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또 믿지 않는 자들에게 여전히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 우리에게 축복의 손을, 구원의 손을 내밀고 계십니다. 감사합니다.